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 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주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옆에 계신 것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시집 않고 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신 주님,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하신 주님, 오늘도 이 하루가 주 안에서 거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안에서 형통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을 잘 따라가는 이 한날이 되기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고 감사로 살아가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하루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성령님 지켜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이 주님 안에서 복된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간섭하시고 인도하셔서 모든 진리 가운데로 저희들을 늘 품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간절한 또 소망을 담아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이 예물이 헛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이루어지고 어, 많은 우리 아이들이 이번에 여름 행사를 통해서 정말 어, 주님을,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을 체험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 히브리서 오 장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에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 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아멘.
히브리서는 예수님에게 계속해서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떠나려고 하는 흔들리는 그 당시 성도들에게 예수님이 최고입니다 라는 그러한 것을 계속해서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설명을 하십니다. 요한계시록에서도 보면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은 자신을 나타내실 때에 대제사장의 모습으로 사도 요한에게 나타나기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제사장의 위치를 아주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게 하는 중보의 위치에 있었을 뿐 아니라 대제사장이 없이는 정말 그들의 죄가 사함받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이 없었습니다. 비록 완전한 죄사함을 위한 중보의 자리는 아니었지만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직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은 아무나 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절에 나오지만 아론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세워지는 자들만이 대제사장의 자리에 앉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대제사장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없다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죄사함이나 어떠한 다른 은혜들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만큼 이 대제사장이 차지하는 위치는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하는 전체를 볼 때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위치였습니다. 근데 히브리서 저자는 지금 진짜 우리에게 중요하고 완전하고도 영원한 대제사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론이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진 불완전한 대제사장이었다면, 여기서 아론이 불완전한 대제사장이라는 말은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론이 불완전한 대제사장이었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진 완전하고도 영원한 대제사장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오 절부터 이렇게 쭉 설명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특이하게도 이 오 장에서 나중에 칠 장에도 나오지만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창세기 십사 장에 나오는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인물을 언급하고 있는데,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히브리서 칠 장에 가서 이 사람이 다시 설명이 되어집니다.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다 하십니다. 세상 사람들 가운데 자신의 부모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멜기세덱은 그런 것이 전혀 없고 시작도 끝도 없는 존재입니다. 또 멜기세덱을 가리켜서 이 살렘 왕, 예루살렘으로 보이는 곳에서 왕으로 어, 이렇게 섬겼던 사람입니다. 에, 다시 말하면 당시에 아브라함이 섬기는 왕으로 있었던 자라는 사실입니다. 이 살렘 왕이라고 할 때 살렘은 샬롬에서 나온 말인데 평화의 왕입니다. 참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예표해주는 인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멜기세덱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었다고 하는데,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창세기 십사 장 외에 전혀 나오지 않고 시편 백십 편에 딱 한 번 이름만 나오다가 히브리서 기자가 오 장 그리고 칠 장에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하는데, 이 멜기세덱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제사를 받으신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수많은 제사들이 이방 세계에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다른 여러 이방 신들도 있었고 제사장들도 있었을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오직 이 멜기세덱이 드리는 제사만 받으신 것입니다. 멜기세덱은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샬렘에서, 즉 예루살렘에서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을 예배했던 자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서 자신을 드려서 완전한 제사를 드린 것의 예표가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 편에서도 보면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한 대제사장을 세울 것이라고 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피로 완전히 속죄 제사를 이루셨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레위 지파가 아니기 때문에 성전에서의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제사장 직분을 수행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원한 대제사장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그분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자신의 피를 믿는 자들의 죄를 단번에 용서하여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어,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 유대교로부터 유혹을 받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영원한 대제사장이 누구인지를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가르침이 왜 우리들에게도 중요한가 하면 여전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 보좌 우편에서 대제사장으로 계시다고 하는 이 믿음이 당시 그리스도인들에게나 지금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는 그런 축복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멜기세덱 앞에서 복을 받기를 바라는 그 모습처럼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또 오늘 우리 저희들도 우리들도 죄사함과 구원의 은혜와 함께 복을 받는 그런 은혜까지 더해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 계속해서 자라가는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이 오 장 뒷부분에서부터 육 장에 걸쳐서 우리의 신앙이 계속 성장해 가는 것이 너무 중요하고, 또 그렇지 못하면 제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뒷걸음질을 치거나 신앙이 오히려 실족할 수가 있다는 아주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이렇게 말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 깨닫는 것이 장성한 사람은 어린아이와 다릅니다. 장성한 사람은 어떤 일에든지 불평거리보다 감사거리를 더 찾을 것입니다. 장성한 사람은 매사에 믿음으로 살고자 힘을 쓰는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이 아니라 의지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에 보면 풍랑이 있는 바다 위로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만일 주님이시면 나를 오라 하소서. 그때 예수님이 오라 이렇게 하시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에서 세 가지 신앙의 유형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배 안에 머물러 있는 신앙, 그리고 바다로 뛰어드는 신앙, 그리고 걷다가 빠지는 신앙입니다. 배 안에 머무는 신앙은 자기 생각 안에 갇혀 있는 신앙입니다. 그리고 이런 신앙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말씀에 의지해서 바다로 뛰어들 때 우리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바다로 뛰어드는 신앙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주님으로부터 절대 시선을 떼어서는 안 되고 끝까지 주님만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걷다가 빠지는 신앙이 있습니다. 이때는 부르짖어야 됩니다. 어, 베드로는 말씀에 의지해서 바다 위로 뛰어내렸다가 바다에 빠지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경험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믿음이 조금씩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자란다는 것은 하나님을 알 때 믿음이 자라는 것인데 그 하나님을 아는 방법이 뭐 성경 공부, 제자 훈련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우리는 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제 우리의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성장되는 것입니다. 자동적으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자라지 않습니다. 믿음은 시간이 지나고 신앙의 연륜이 쌓이고 수십 년 신앙생활하고 직분을 받는다고 믿음이 자라는 것이, 믿음이 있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발을 바다에 내딛는 것입니다. 항구에 정박해 있는 배는 안전하지만 그것이 배의 목적은 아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신자들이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에 맞서서 위험한 것을 선택하는 그 일에 믿음이 필요한 것이고, 그 믿음의 길로 나아갈 때 하나님을 조금씩 알아가게 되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우리 신자들을 자꾸만 이 안전한 영역 밖으로 이렇게 밀어내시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십사 절에서는 보면 연단을 받아라는 표현으로 말씀이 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뒤에 자기가 살던 안전하고도 익숙한 고향을 떠났습니다. 믿음을 선택해서 나아간 그 길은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연단하시고 그에게 믿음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조상으로 삼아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조상이라 불린 것은 그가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때문에 그를 믿음의 조상이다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고 우리의 구원의 근원이 되시는 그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계속해서 자라가고 더 굳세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이 오 장의 말씀을 가지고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가지고 간절하게 이 시간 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전형숙 성도님 빨리 의식이 회복되고 강건케 되어져서 같이 예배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김숙희 집사님의 치료 과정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형통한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교회 청년 전세교 모친 되시는 정은영 사모님 아산병원에 계신데 하나님께서 크신 기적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또 하나님이 그의 삶을 통해 영광을 받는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먼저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의 삶을 위해서 우리 간절하게 시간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